아, 더워.
물이 찬물도 뜨거워. 아우.
아.
진짜 이럴 땐 따로 살아야 되나.
<laughs> 아니, 오늘 저희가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자, 콩국수를 결정을 했어요.
아, 진짜.
콩국수 먹는 걸로.
근데 이 국수가 작년 거라서
이십삼 년도 거예요.
<laughs> 어, 아니 안 죽어.
먹어도 괜찮은 거야? 음.
안 죽어. 냉동에 있었잖아. 다 엄마들 알지?
그,
냉동에 있었다고. 더워도 더워도 저도 올해가 그 유난히 그런 것 같아.
와, 사십삼 도까지 올라갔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면이 괜찮은 거겠지?
안 좋아?
난 괜찮아.
그러니까 벌써 일 년, 이 년이 지난 거잖아, 이게.
아니야, 일 년 지난 거지.
아니지, 이십삼 년도 거잖아.
괜찮아. 냉동에 있었으니까.
순자엄마 보는 거 같네.
<laughs> 아니, 아, 이런 면은.
아니, 좀 버려야지.
아니, 알아. 근데 먹고 버려야지, 남은 거. 음, 너무 괜찮네.
괜찮아?
그냥, 음. 아, 어, 엉킨 게 있어가지고.
음.
왜냐면 안 먹으면 되지.
아. 오, 뭐야? 어떻게 이렇게 잘해?
신기하지? 송이토마토래.
아, 송이토마토?
음, 근데 이거 너무 좀 뭔가 이태리 그런 식당에서 쓴 토마토. 또 콩국수에는 이렇게 올려줘야 되잖아요. 수박을 사려고 했는데 콩국수에 고명으로 올려 먹기 위해서 콩국수를 사려고 했어요, 원래.
응.
참았습니다. 어, 오이 많이 드려요?
아니, 그 정도면 돼.
혼자? 저도 먹어야 되잖아요.
어, 조금 더.
<laughs> 어쨌건 다 그치? 그 이기적이지, 이거 혼자 다 먹.
아니, 내가 봤을 때 지금 칼 써는 거 지금 보여주고 싶어서 그래.
아니야.
어, 시원하겠다.
시원하지?
이 소리만 들어도 시원해.
아, 이거는 콩, 마트에 가서 콩국물 그냥 샀어요. 오, 두유 냄새?
응?
두유? 원래 두유도 콩이니까? 어, 꾸덕해.
그냥 한번 흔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흔들었잖아요, 방금.
어, 어, 맛있겠다.
남편이 방금 얘기했잖아요. 화를 부른다고. 했던 말 또 하게 하고.
어, 어, 구수한 냄새.
물 타먹는 건가? 아니잖아.
아닐걸? 간편하네.
응. 여러 개 있더라고요, 무슨 회사마다.
음.
근데 그냥 이거 샀어요. 예쁘게 또 해야 되니까. 왜요?
아니, 나 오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아이, 먹어. <laughs> 오이가 몸을 차게 하는 성분이 있을 거야. 수박처럼. 하고 와, 냉소바 빨리 먹고 싶다.
응.
무 갈아가지고 와사비 넣어서. 아, 이거.
이 콩국수에는 원래 소금을 넣는 건가? 설탕을 넣는 건가?
사람마다 달라. 난 안 넣어.
아, 그래? 아, 먹어보고.
음.
어디에 갔더니 블루베리 콩국수?
음.
그치, 있었지?
맞아. 어, 너무 구수한데?
아, 진짜? 그럼 안 넣어야 되나?
나는 이게, 이걸 좋아해.
음, 음, 음.
그치, 구수하지.
그치만 난 넣어야 되겠어.
이게 오래된 거라서 뭉치기가 많아.
괜찮아. 음! 소금을 넣었더니 너무 맛있는데?
아, 그래?
음. 음! 넣어야 돼.
찐맛이야?
음, 음. 와, 더울 때는 냉면, 소바 이런 게 진짜 생각나는 것 같아. 그게 얼음물이 내려가면서 약간 잠깐 시원하니까.
응. 수박도.
음. 음.
저번에 제가 처음 딴 고추예요.
모든 밥 메뉴와 라면이든 스파게티든 모든 메뉴와 고추를 항상.
음.
음.
마트에서 산 고추는 이 맛이 안 나.
덜 매워? 어, 어머님이 심으실 때 좀 더 강력하게 심으시나? 그러니까 어, 제천 고추는 진짜 전 아예 못 먹잖아요.
아, 맵진 않아.
매워.
아, 이건 안 매워.
아, 이 고추는?
이거 딱 맛있게.
근데 아, 오빠가 근데 나한테 얘기할 때마다 매운 내가.
아, 그래?
음.
나 원래 매운 남자야.
순한 맛이지 뭐.
음.
와, 진짜 여름에는 애, 애기 있으신 분들은 돌아서면 밥하고 돌아서면 밥하고 해야 되는 분들 있잖아.
음.
어떡해, 또 더워서. 전 애기가 없는데 왜 돌아서면 밥하고 돌아서. <laughs> 스스로를 위로한 거예요, 방금. 아니, 평소엔 그렇게 컵라면을 잘 먹더니 왜 여름이 되니까 안 먹는 거야?
음. 먹기. 근데 이런 날 처음이, 처음 아니야? 사십 도까지 올라간 거?
맞아. 차에 탔을 때 온도 사십삼 도 막 이랬는데 비가 한번 싹 시원하게 오면 그 올 때는 시원한데 또 덥나? 이게 그냥 덥기만 하면 괜찮은데 습하고 더우니까.
습해. 동남아 같아.
와. 그 동남아 안 가봤잖아요.
근데
아, 난 안 가봐서 잘 몰라.
근데 엄마가 그랬잖아. 근데 재 받고 있는 거라고.
그래서 어머님이 아우 더워 더워 했더니 이거 다 우리가 만든 거야. 이렇게.
다 우리가 만든 거야. 재 받고 있는 거야.
<laughs> 그 뒤에다 나같이만 살아봐라. 근데 진짜 어머니 아버님은 에어컨을 안 켜세요가지고
응. 아까 전화했는데 안 끼, 안, 안 끼고 있대요.
진짜 더운데 안 켜세요.
그 전기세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에어컨 바람을 안 좋아하더라고. 왜 어른들은 그런 것 같아.
맞아 맞아. 다음에는 제가 또 메밀소바 잘하거든요.
응?
쭈유에다가 해가지고 얼리더라고요. 저는 그냥 얼음을 타서 먹었는데 쭈유에다가 해서 세 시간인가 네 시간 이렇게 얼리면 살얼음이 생겨.
응. 음, 맛있겠다.
그 상태로 해먹는 거야. 무 갈아가지고.
맛있겠다.
계속 냉만 먹자, 냉. 라면도 냉으로 해서 냉라면 먹고.
음.
냉 우동도 있잖아.
음.
최근에
음.
제가 또 한 번에 유산을 하고 엄마가 염소탕?
음.
그걸 자꾸 사주시는다고. 근데 모르고 주면 먹는데 알면 못 먹거든요.
저도 못 먹는데 뭐 주위에서 근데 염소탕 진짜 맛있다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몸보신에 그만한 게 없대. 염소탕만한 게 없고 장어탕? 아, 장어탕은 우리 먹어봤잖아요.
음. 먹었잖아.
추어탕, 장어탕은 그래도 약간 들깨 맛으로 먹는데 염소탕은 음, 그게 감자탕이야 이런 맛인가? 뭐 그렇게 해서 속여서 주면 먹는데 염소라고 아는 순간 못 먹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새언니가 너무 맛있어 아가씨 냄새도 안 나.
음.
이래서 한번 도전해볼까? <laughs> 기력이 회복이 된대요.
맞아. 근데 자기 지금 먹긴 해야 돼.
그러니까 기력 회복으로 먹고 더 기가 세지면 어떡해?
그 애기 낳는 거지.
아니 오빠 그런 기 말고 이제 내 기가 더 막 세져.
음. 지금부터 더 세지면 안 돼.
<laughs> 아무튼 그래서 염소탕을 한번 그런 느낌 안 먹어본 거라서 옛날에도 음. 우리가 수구레 먹었을 때 사람들이 다 너무 맛있다고 그거 맛있는 거 원래
음. 맛있다 그랬어. 근데 들어보니까 댓글 보니까 그게 원래 비린내가 안 난대.
응. 아니 난데
아, 그래? 안 난다 그러던데?
아, 안 나는 게 있다는 건가? 그 원래 비린 맛으로 먹는 거라고 그렇게 봐도 되나?
아, 그래?
응? 아니면 잘못해서 냄새가 나는 건가? 막창도 약간 그런 막창 있잖아.
음, 어, 그런 걸 것 같아.
그런 건가?
내가 봤을 때 맛있대. 원래.
음. 근데 어쨌든 제가 한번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염소탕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근데 염소탕
요번에 두 번째 유산하고 장모님이 계속 계속 먹어보라고.
음. 그래도 그 최근 일이었는데 계속 미역국 갖다 끓여. <laughs>
이, 이 주 됐어요, 이 주.
음, 미역국 계속 끓여다 주시고.
장모님이 가, 근처 사니까 너무 좋아요.
맞아요. 아무튼 기력의 회복을 위해서 그 계속 염소탕 먹어봐 한 방이야. 계속 이렇게 하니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같이 먹어야죠.
나 못 먹어.
<laughs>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수술하고, 제가 수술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수술하고 삼 개월 동안은 임신을 쉬어야 된다 하더라고요.
음.
임신이 되면 안 돼서. 그 쉬는 동안 이제 어머님이, 어머님과 친정엄마의
한약방, 저희 한약방 갔다 왔거든요.
어, 한약방을 갔는데,
저번 주 금요일날.
음.
그러니까 한 오 일, 사 일, 사 일, 사 일 됐어요.
음. 근데 이제 어머님이 계속 거기 한번 가보자, 거기 한번 가보자 하는데 아니요 어머니 괜찮아요, 저 한약 안 먹는다고.
음.
그리고 그래서 온갖 핑계를 다 대면 나 시험관 하고 있어가지고 간 수치가 높아져서 한약 먹으면 안 된대요. 그래서 막 그랬는데 이제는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다. 그래가지고 이제 어머님의 염원을 풀어드리고자 어머님이 추천하시는 한약방에 갔는데 <laughs> 웃음 참느라고 진짜.
그래서 웃음 창녀 죽는 줄 알았어요.
아유, 너무 명인이시지만 저와 오빠의 개그 코드가 있거든요. 똑같은 말을 두 번, 세 번 하면 이제 터지는데 계속 똑같은 말 하셔가지고 <laughs>
거기, 거기서 더, <coughs> 거기서 터졌어요. 저한테 여기서 혈압이 높아.
혈압이 높아.
아, 예. 뒷목이 땡겨. 이렇게. 아, 근데 제가 뒷목이 땡기는지 생각을 안 하고 살아가지고, 아, 그러니까 가끔, 가끔, 맨날이 아니고 가끔 내 맥은 틀림이 없어.
<laughs> 음.
배가 많이 아파, 아프다고. 아니요, 그렇게 자주 아파. 그러니까 가끔, 가끔, 가끔이라는 거예요. 와,
거기서 웃음이 터져가지고.
와, 쓰러진 줄 알아가지고.
근데 어머님은 안 웃기셨는데 저랑 오빠만 그 포인트에서 웃겨가지고 계속 웃음, 왜 이렇게 자꾸 웃는 거야? 근데 막 웃으면 너무 예의 없을까 봐 허벅지를 막 어, 이거 약을 지어도 되나 했는데 어쨌든 유명하다고 하니까 한번 지었습니다.
혁, 혁겜.
근데 이제 당장은 먹으면 안 된다고 해가지고 한 팔월부터 먹는 걸로.
예.
짭짤한 두유 맛.
음.
소금 넣어가지고 짭짤한 두유 맛.
짭도.
음.
그리고 만약에 저희가 그거 먹고 임신이 된다 하면 소개시켜 드릴게요.
소개시켜드릴게요.
가면 저희 얘기 듣고 가면은 무슨 꼭 참고 가야 됩니다. <laughs>
아니, 너무 많은 댓글에 막 대추밥백 경백 한의원인가? 그 경주?
음.
거기 가보라고 하시는 분들 진짜 많고 막 디엠도 엄청 많이 주셨는데 자신이 없어요. 일단 거기 새벽에 가가지고 <laughs> 기다릴 자신이 없고.
음. 그리고, 그리고 텐트가 없어요 저희.
<laughs> 맞아. 다 텐트 치고. 그리고 또 후기를 보니까 너무 잘 되신 분도 좋은데 거기서 해서 안 돼서 시험관으로 하신 분도 있다고 하시고 하니까 이게 사람, 사람 by 사람인 것 같아서 일단은 시험관 잠깐 쉬면서 몸 회복하면서 염소도 먹고 한약도 먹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쨌든 잘 먹었습니다.
아무튼 잘 먹었습니다.
이 무더운 여름 지치지 않게 수분 보충해주시면서 일하시고 더위 조심하세요.
진짜 더워요. 네. 네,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